오늘 할머니가 한가로이 천변을 산책 중에 우연히 한자리에서 그곳에서 사잎 클로버를 91개나 발견했답니다. 한 개도 찾기 힘든 네잎 클로바를 이렇게나 많이. 어쩌면 수많은 네잎 클로바가 우리 앞에 있었을지 몰라요. 그런데 자세히 들여다보지 않았던 분주한 살 때문에 보지 못하고 놓친 건 아닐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주변을 세밀히 보고 애정의 시선으로 바라보면 소중한 것들이 보일지 몰라요. 뭐든 찾으려는 마음이 있으면 보여요. 난 그냥 행복을 찾으려고 걸었을 뿐인데 평생 이렇게 많은 네잎 클로버는 처음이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느리게 걸으니 보이네요. 여유를 갖고 애정을 갖고 바라보니 보이네요.
여섯.
어쩌면 진짜 행운은 그걸 찾으려는 따뜻한 마음 아닐까요?
다섯 잎짜리. 이거는 여섯 잎짜리.
행운은 준비된 마음에게 옵니다.
이거는 네 잎짜리, 네 잎다리는,
오늘도 작은 행복을 찾아보세요.
네 잎다리는 이렇게 합쳐서 91개.